법외 노조 통보 나오네요. 이거 일단 중요사항이죠. 최신 판례예요. 따끈따끈한 판례예요. 충분히 출제될 가능성이 되게 높은 판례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결국 노조 설립과 관련된 부분이니까 반대로 이 지위를 박탈시킨다는 얘기는 법의 노조 통보를 통해서 단결권을 심각하게 침해하는 거잖아. 중요사항이 아니야. 일단. 일단 중요사항이야. 중요사항이라는 얘기는 뭐가 있어야 돼? 법률에 근거가 있어야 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게 쉬워요. 별게 없어요. 대법원 소수견에 있죠. 그러니까 대법관들 중에서 일부 소수 대법관들은 법적 근거가 필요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럼 같은 대법관인데도 지금 견해가 다르다는 얘기예요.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죠? 법적 근거가 필요 없다라는 그 사람들의 주장을 한번 들어보세요. 법의 노조통보라는 건 이 수리를 취소하는 거야. 즉 이 수리 취소 처분이야. 수리 취소라는 건 다시 말하면 뭐야? 수익적 행정행위의 취소. 어떤 걸 뺏는 거잖아. 노조를 인정해준 다음에 그걸 다시 박탈하는 거잖아. 취소를 통해서. 이게 바로 뭡니까? 수익적 행정행위의 취소죠. 수익적 행정행위의 취소는 뭐가 필요 없다? 직권 취소에 뭐가 필요 없다? 법적 근거 필요 없죠. 행정청이 자신이 한 처분을 철회하거나 취소할 때는 법적 근거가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소수견에는. 야, 이거 수익적 행정행위의 취소. 다시 말하면 직권 취소 아니니? 야, 직권 취소하는 건데 무슨 법적 근거가 필요 있어? 법적 근거 필요 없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뭘로 이해했어요? 수익적 행정행위의 취소 철회 법리로 이해를 했던 겁니다. 그게 무슨 견해? 소수견. 따라서 만약에 실제 시험에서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맞는 지문이 틀린 지문이? 틀린 지문이 되는 거예요. 틀린 지문. 이건 소수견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틀린 지문으로 나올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이대로 출제할 가능성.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겠죠. 법의 노조 통보는 적법하게 설립된 노동조합 설립 신고, 다시 말하면 수리를 요하는 신고에서의 그 수리라는 행정처분을 취소하는 직권 취소 처분이므로 그에는 법적 근거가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거란 말이야. O야 X야? X라고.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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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합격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소방합격 페이스메이커 모두소.